안녕하세요. 강남구민 여러분. 신사 논현일동 출신 김진경 의원입니다. 세월호 참사가 일어났을 때 제 아이가 고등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이었습니다. 제 아이를 떠올리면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했고 촛불 집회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촛불 집회에서 깨어있는 시민들의 단합력이 세상을 만드는 원동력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를 계기로 지역에서 평당원으로 활동하며 차근차근 실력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권한이 없어 할 수 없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권한이 있다면 구민들을 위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구의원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정치는 우리 삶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시민이 빠진 정치는 그 본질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많은 시민분들과 소통하는 소통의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의 가장 큰 관심사는 고령화 인구를 위한 복지입니다. 한국은 현재 빠르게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으며 강남구는 다른 지자체에 비해 고령 인구 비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고령 인구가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적합한 시스템이 마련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시스템이 제대로 마련된 환경이 구축될 때까지 끝까지 관심을 갖고 의정활동을 해나가겠습니다. 당선 후 쉴 새 없이 달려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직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단계별로 계획을 세워 의정활동은 물론 당활동, 지역 주민과의 교류까지 하나도 놓치지 않고 체계적으로 해나가겠습니다. 무엇보다 저를 무한 지지해 주시는 주민분들의 의견을 잘 새겨듣고 민원을 잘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선 당시 저희 당 슬로건은 나를 위해였습니다. 많은 주민분들께서 나를 위해 김진경 구의원을 활용할 수 있도록 지금보다 더 부지런히 움직이겠습니다.
사랑하는 Gangnam 구민 여러분, 구민의 삶이 지금보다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늘 고민하는 의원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